코로나19 바이러스를 대하는 프리랜서들의 자세.
소소한 성공의 비밀을 알려드립니다. 나름 소소한 <laughs> 성공의 비밀을 알려드립니다. 나름 성공한 MC와 박사가 만들어가는 나름 성공 TV MC
전문가 김미란.
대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번 주 그 오프닝에 이어서 이제 난리 났어요.
와, 난리 났잖아요.
아직 안 올라왔는데 난리가 났어요.
예. <laughs>
<laughs> 이 유튜브는 이런 거짓 프로이 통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네네네. 방송 처음 하십니까?
<laughs> 저희가 첫 번째 컨텐츠를 하려고 거국적으로 시작을 했으나 대한민국에 지금 요즘 흉흉한 소식이 많이 들려옵니다. 코로나19 바이러스가 대한민국을, 특히나 지금 저희가 살고 있는 대구 경북을 제대로 덮쳤단 말이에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지금 힘드신 상황인데 그 중에서도 좀 우리 프리랜서들 죽겠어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일이 없어요.
다 힘들죠. 안 있는 사람들 있겠습니까마는 소상공인분들도 힘드시고 자영업자분들, 기업하시는 분들, 수출입도 안 되고 있는 상황이지만, 근데 프리랜서 분들 같은 경우는 특히나 이제 저희 분야에 있어서 생각해 보시면 좀 더 불안감이 훨씬 더, 크시겠죠.
네. 맞아요. 불안감이 있죠. 왜냐면 원래 프리랜서 분들은 뭔가 이렇게 일정한 것보다는 도전 정신이나 그걸 위해서 도전하신 분들이지만 이 끝을 알 수 없는 이 코로나가 이어지다 보니까 불안감이 대단하실 것 같아요. 근데 20여 년이나 프리랜서로 활동을 하신 또 선배님이시고, 또 프리랜서는 사실 5년, 10년, 20년을 활동했다는 것만 해도 어느 정도 성공적인 프리랜서의 삶을 살았다고도 볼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냥 사라진 거죠.
<laughs> 그렇군요. 그냥 살다 보니까 20년이 채워지더라.
아직 살아있는 거죠, 그냥.
네, 저 같은 이렇게 아직 이 루키죠. 루키들은 이게 되게 겁이 나거든요.
네가 루키예요?
처음에 한 일주일, 2주 정도는 안 하던 거 미뤄뒀던 거 한다 하지만 한 달 되고 2달 되면 사람이 벙 뜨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요즘 어떻게 극복하고 계십니까?
저는 사실 어떻게 보면 평소에 너무 바빠서 못했던 일들을 하면서 지금 다른 때보다 훨씬 더 바쁘게 지내고 있습니다.
네. 아, 그래요?
네네.
이 방송용 아니고 실제로?
실제로.
야, 이게 바로 20년 차에 네.
실제로. 아니, 근데 저는 거짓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 저희 직원들도 이걸 보고 있을 거거든요.
다 보고 있을 거니까.
예.
이게 20년 차의 내공인가요? 왜냐하면 저를 포함해서 저희 주위 분들은 말은 그렇게 하죠. 바빠서 못했던 것도 어떤 자기관리. 근데 자기관리도 하루 이틀이죠. 이게 끝이 안 보이는데.
<laughs> 그치.
그러니까 이게 사람이 좀 붕 뜨게 되고 불안한 마음도 있고, 뭔가를 해야지 하면서도 은근히 좀 손에 안 잡히더라고요.
그쵸.
어떻게 맨날 바쁘게 살다 보니까.
근데 뭐 제 개인적인 뭐 20년 프리랜서로서의 삶을 얘기해 보면 20, 30대 때는 사실상 이런 위기가 올 때마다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언제 지나가지, 이대로 수입이 없이 몇 달 동안 지내도 괜찮을까, 이런 불안감 때문에 사실은 아무것도 못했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뭔가를 해야 된다 생각은 하면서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지나가기만을 기다렸던 거죠.
그 세월이 그냥 허송세월이 된 거네요.
그쵸. 근데 20, 30대 제가 겪었던 위기라고 치면 뭐 신종플루, 사스, 메르스 여러분들 다 아시는, 그죠?
네. 네. 그럼요. 힘들었죠.
그리고 뭐 국가적인 애도 기간도 있었고 이런 기간들마다 사실은 두세 달씩 아무것도 못하고 망연자실하게 있게 되는 게 프리랜서들이다 보니까 뭐 밖에 무슨 행사 요청이 있어야 강의를 가든 행사를 가든지 하잖아.
네. 애도 기간도 있었고. 네. 맞아요.
그리고 아무도 안 부르는데 그냥 셧다운인데 뭐 뭐라고?
올스톱이 됐죠. <laughs> 야, 안 편하신 것 같은데 지금 약간 분노가 차 있으신 것 같은데.
약간 울컥하네.
<laughs> 그러니까 아니, 되게 편안하게 지금 자기 관리한다고 말씀하셨는데.
아, 울컥하네.
평소에 너무 바빠서 못했던 일들을 하면서 지금 다른 때보다 훨씬 더 바쁘게 지내고 있습니다.
네.
자, 그럼 지금 공개합니다. 20년 차, 그것도 그냥 20년 차가 아니라 나름 성공하신 우리 김 박사님이 알려주는.
코로나19 바이러스를 대하는 프리랜서들의 자세. 일단은 후배 프리랜서님들한테 얘기 좀 내가 할게.
네. 아, 좋아요.
근데 후배님들이니까 반말로 할게.
네. <laughs> 좋아요. 이거 혹시 기분 나쁘신 분들은 저한테 잘 먹고 잘 살고 계시거든요.
선배님들은 듣지 마라. <laughs> 그냥 아니, 선배님들은 안 들으면 되잖아. 아니, 선배님들은 들을 필요 없지.
네네. <laughs> 알겠습니다.
내가 그냥 후배들한테만 그냥 얘기를 한다고.
좋아요.
그렇지. 연차로 그냥 20년 미만들만 보라고.
<laughs> 열심히 보겠습니다.
두 가지.
네.
하나는 멘탈적인 거, 하나는 그렇지, 방법론적인 거.
방법론적인 거. 네.
멘탈적인 거 첫 번째 얘기하면 나는 유대인들의 안식일로 유명한 사바스라는 거에 대해서,
네. 사바스요.
사바스.
이게 뭐죠?
사바스.
네.
유대인들이 이 금요일 저녁부터 토요일 저녁까지는 아무것도 일은 절대로 안 하고, 첫 번째.
네.
두 번째는 전자기기 사용도 절대로 하지 않는.
네. 불금을 제대로 보내는군요.
그렇지. 제대로 된 불금.
근데 일단 전자기기 사용 안 하고 일 안 하고 우리나라인데요?
일 안 하고.
논다는 얘기잖아요. 술 먹고 이렇게 막 클럽 가고 이런 거 아니에요?
그렇지. 아니, 아니, 아니. 절대 그렇지 않아. 이 말 그대로 안식이라는 이 단어가 주는 어감 그대로 유대인들은 이 시간을 어떻게 쓰냐면 가족하고 밥 먹고, 그리고 토론하고 이야기 나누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 정말 제대로 말 그대로 그냥 쉬는 거지.
네. 아, 건전하게.
철저하게 이 사바스라는 단어는 모든 걸 멈춘다라는 거기 때문에 철저하게 자기 자신을 돌아보면서 쉬고, 좀 더 가족들하고 친밀하게 시간을 보내고 스스로, 그렇지.
그렇죠. 나를 좀 돌아보고. 그러니까 그게 뭐 불금이니까 이거를 알았다고 해서 엄마한테 사바스 하러 가 하면서 막 술 마시러 가는 그런 게 아니라 자기 관리.
아, 절대 아니죠. 네, 그런 경박한 단어가 아니라고.
<laughs> 그러니까
사실 근데 생각해보면 안식, 제대로 안식해 보신 게 언제입니까?
아.
현대 문명이나 이런 것들에 노출된 사람들은 이 안식이라는 단어 자체가 굉장히 낯섭니다.
네.
예, 핸드폰 없이 지내본 적 있으세요? 스마트폰 없이?
아, 그래서 요즘 저희가 뭐 우울감에 시달린다 하잖아요. 이 코로나 때문에 밖에 못 나가서 안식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니까 그 바쁠 때는 저도 그랬거든요.
모르니까.
아, 진짜 일주일만 좀 쉬고 싶다. 근데 막상 한 달 쉬게 해줬는데 불안하고 답답하고 미치겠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생각해보면 유대인들은 그걸 매주 한다는 거죠.
네. 맞아요.
제대로 된 어떤 안식의 시간을 정기적으로 가지면서 어떻게 보면 나무를 더 많이 베기 위해서는 도끼날을 가는 시간이 필요한데 대한민국 사람들은 그런 거 없이 뭔가 하지 않으면 되게 불안하고 아니면 오히려 뭔가를 하고 있더라도 불안하잖아.
안 지키면 독이 갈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더 세게 때리죠.
그렇지.
네.
때리고 있으면서도 남들은 더 빨리 때리는 거 아닌가 불안하고.
맞아요. 갈 시간이 없어서 하나라도 더 때려야지.
그렇지.
이러죠.
그러니까 그런 어떤 유대인의 되돌아봄의 시간, 철저하게 멈춤의 미학 이런 것들을 좀 되돌아보면서 멘탈을 다잡으실 필요가 있다.
사바스라는 거를 유대인들은 매주 해왔지만 저희는 어떤 여건상 못 해왔으니, 네.
그냥 넘어진 김에 쉬고 가라고. 이럴 때만이라도 조금 철저하게 제대로 된 이때까지 못했던 것들에 대해서 자기 스스로에 대해서 되돌아보면서 가족들에게도 양질의 시간을 좀 주면서 되돌아보는 멘탈 훈련이 첫 번째일 것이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각자 자기 분야에서 컨텐츠 전문가로서 거듭나기 위한 다양한 방법론들이 있겠죠.
네. 네. 프리랜서들이 할 수 있는 진짜 방법이라는 게 실질적인 게 그것도 알려주시나요?
많죠. 네. 그럼요. 요거는 다음 시간에.
아, 좋아요. 한 번만에 또 안 알려주십니다.
네네네. 자꾸 기피하려 하지 마.
좋아요. <laughs> 프리랜서들 뿐만 아니라 지금 무기력함에 시달리는 분들은 대한민국 국민들 다 그렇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아이, 그렇지.
그래서 이때 누워서 답답한 마음에 이렇게 유튜브만 보고 있는 우리들을 위해서 해주실 수 있는 어떤 방법 뭐가 있을까요?
다 불안하지. 예. 예.
시원하게 한번 보여주시죠.
정신교육 좀 시킬까 오늘.
<laughs>
이런 얘기 하고 싶네요.
네.
Anti-fragile 프리랜서들이요, retire 해라.
네, fragile은 일단 먹는 건 줄 알았는데 anti-fragile인데 retire, fragile이 은퇴를 한다는 게 뭔 말인가요 도대체 이게?
<laughs> Anti-fragile.
네.
그러니까 깨지는 것에 대한 안티 거부지. 그러니까 anti-fragile한 프리랜서들이 retire, 타이어를 새로 갈 준비를 해라 이 말이야.
네. 아, 어떻게 보면 이중부정 같은 거네요.
그렇지.
네.
타이어를 새로 갈아란 말이야.
네.
근데 위기를 기회로 바꾼 사람들의 사례는 우리가 강의에서도 진짜 많이 쓰잖아.
엄청 많이 쓰죠.
아오모리현의 뭐 합격사과라든지 또 뭐 정주영 회장이 500원짜리 하나 들고 가가 거북선 그림 보여주면서 배 수주 해온 거라든지 아니면 뭐 그 섹시 스캔들 르윈스키 파묻힐 뻔한 거 그 이미지 그대로 가지고 와서 핸드백 브랜드 런칭해서 대박 낸 거라든지.
네. 야, 이 정도면 거의 뭐 래퍼 수준의 이 punchline이네요.
그치. 그치.
알겠습니다. 이 타이어를 새로 갈아야 될 것 같은데요. 야, <laughs> 뭐 어떻게 해야 되냐? <laughs> 타이어를 새로 갈아야 돼.
MC를 갈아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고! 뭐가 고야? <laughs> 뭐라고 했어?
뭐 들어가신다면서 들어가신다면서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쨌든 위기는 기회야. 우리는 분명히 사실 지금 이렇게 우리가 이 얘기를 하고 있으면서도 물론 우리가 마스크 끼고 만났잖아요.
네.
만났잖아. 아, 존댓말 하려니까 더럽게 어색하네.
네.
우리가 마스크 끼고 만났지만 끼고 만났습니다.
마스크 꼈어요. 네. 네.
우리가 지금 이렇게 웃으면서 이야기하고 있지만 온 국민, 가족, 친지들 건강과 경제 상황과 위기가 우리가 걱정되지 않는 건 아니에요.
힘들어요. 그럼요.
걱정돼요. 걱정되지만 그렇다고 해서 망연자실 넋놓고 있지 말고 정신 차리고 각자 자리에서 뭘 해야 될지에 대해서 생각해보고 스스로 제대로 된 안식을 하면서 진짜 anti-fragile한 사람으로 거듭나기 위해서 진짜 타이어를 새로 갈아 끼울 필요 없을 정도로 non-flat 타이어 비싸잖아. 그게 되기 위해서 우리가 지금 뭘 해야, 뭐 비싸지.
비싸군요. <laughs>
뭘 해야 될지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제대로 정비해보는 그런 나름 성공 채널이 돼야 되지 않겠는가.
네. 맞습니다. 예, 제 의견이 바로 그게 아니었까. <laughs>
멘트 똑바로 안 하면 진짜 타이어 이전에 MC를 갈아 끼우는 수가 있다.
자, 그래요. 우리 사바스라는 시간을 갖던 것처럼 유대인이 우리는 조금 더 긴 사바스를 갖는 것이 아닌가, 우리 자기 정부를 좀 해보시고요. anti-fragile한 사람으로 거듭날 수 있는 이 계기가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마지막은 그러면 우리는 타이어를 갈아 끼우고 non-flat 타이어가 되자, 이렇게 마무리할 수가 있겠네요.
아니지.
<laughs> 우리 비싼 타이어가 되자라는 마무리를. <laughs>
불확실성과 충격을 성장의 동력으로 이끄는 anti-fragile 프리랜서들이 되자.
네,
그 기간으로 이 사바스, 유대인의 성공 비결인 사바스처럼 우리도 이 기간을 충분히 자기 성찰의 기간으로 삼을 수 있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프리랜서뿐만 아니라 여기서 지금 유튜브를 답답한 마음에 좀 속상한 마음에 보고 계시는 분들도 이 이야기를, 메시지를 잘 전해 들으셔서 이 재정비의 시간이 좀 됐으면 하네요.
괜찮아! 할 수 있어! 힘내자 대구 경북!
할 수 있다! <laughs> 그러면 다음 주는 어떤 영상으로 좀 돌아오면 될까요?
빈 달력이 가득 찰 수 있는 그런 또 how to, 그리고 전문가로서 내가 나만의 컨텐츠가 어떻게 확보될 수 있는지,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방법으로 우리가 조금 설명을 좀 해야 되겠네.
맞아요. 맞아요. 이거는 진짜 프리랜서 분들이 완전 집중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20년 차의 내공을, 나름 성공하신 내공을 다 보여주실 겁니까?
그러니까 어려우면 안 돼. 그러니까 어려운 거는 딴 데 많아.
네.
근데 어려운 거 말고 좀 쉬운 거.
그럼요.
그냥 나는 나름 성공했으니까.
그러나 솔직하게.
우리 대길 MC도 나름 성공했잖아.
그래요?
동네 성공했잖아.
우리 동네에서 나름 나쁘지 않죠.
그러니까 솔직하게 좀 쉬운 방법으로 어떻게 하면 그러면 이 위기를 이 코로나19에 대해서 우리가 how to를 적용시켜서 전문가로 거듭날 수 있을까에 대한 얘기를 다음 시간에 한번 해보면 어떨까?
네. 그러면 그 모든 이야기를 솔직하게 가감없이 들려주실 계획이라는 것이죠.
아유, 그럼요.
꼭 집중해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셔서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끝! 끝!
안녕.
이거 해야 돼? <laughs> 아, 끝났네 유튜브.
아, 죽겠다.
날씨 한 3시간 찍었네요. 아.
그래, 니는 언제까지 노노?
기약이 없습니다. <laughs> 계속 뭐 상반기는 없지 않을까.
쭉 적어라.
추석쯤 되면 이제 일을 좀 우리 추석 때 일을 좀 할 수 있지 않을까. 예.
다 지나간다.
그죠.
그래.
예. 뭐 근데 뭐 사바스 해야죠. 이제 사바스 안티프레질.
아, 사바스 해라, 사바스. 아주 미스터 트롯 아니면 삶의 재미가 없다 요새.
<laughs>
진짜, 아, 진짜 겁나 우울한데
하자고요?
노래방이나 한번 갈래?
<laughs> 트롯 잘하십니까?
<laughs> 마스크 끼고?
트로트 좀 잘하십니까?
내가 한 트롯 하지. 내가 왕년에 문주란 아이가.
<laughs> 텅 비었다
텅 비었다.
불금의 동성로
불금의 동성로.
그냥 가기 서운하잖아.
감성 좋고 잘한다. MC 대길
강사 김미란 나름 성공!
나름 성공. 날 건들지 마, 운명아 비켜라. 이 몸께서 괜찮으시나.
아자 괜찮아 그 정도면. 아자 괜찮아.
나 정도면.
아자.